코로나 바이러스를 비롯해서 신종플루, 각종 독감 바이러스, 감기, 세균, 진균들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강력한 면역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영양제 조합, 기본 삼 종 세트에 면역 강화 삼 종 세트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런 조합이 나왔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면역 반응이란 일종의 인체의 방어작용이에요. 외부의 병원균들이 우리 몸에 침입을 했다. 그러면 백혈구 같은 면역세포들이 이 친구들을 잡아서 없애버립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몸에 나쁜 놈들이 침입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을 때려잡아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가 필요해요. 이 면역세포도 세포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영양소가 필요하게 되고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힘나게 하는 비타민 에이와 비디케이, 그리고 아연과 셀레늄과 같은 미네랄, 유산균과 베타글루칸 같은 영양소들이 필요한 것이죠. 이렇게 자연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프로폴리스 같은 천연 항생제까지 더하게 되면은 훨씬 더 강력한 면역력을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윤약사티비 오늘은 면역 강화 영양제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기본 삼 종 세트는 고함량 종합 비타민이 있고요. 그리고 마그네슘과 오메가쓰리죠. 자, 이렇게 세 가지만 드신다 해도 우리 신체의 기능이 향상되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이 자체가 신체 기능 향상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베타글루칸과 유산균과 같은 영양소를 드시게 되면은 우리 자연 면역에 중요한 작용을 하는 엔케이셀이 활성화되고요. 장관을 통트는 면역기관 갈트가 활성화되고 면역 조절을 담당하는 T셀 중에 Treg셀이 증가하게 됩니다. 프로폴리스는 천연 항생제로 우리 면역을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 삼 종의 면역 강화 삼 종을 드시면 면역에 좋은 영양제 조합이 완성됩니다. 어, 추천 제품은 이렇게 되는데, 고함량 종합 비타민 중에서 면역에 가장 좋은 게 뭐냐? 여기 슈퍼 이뮨이라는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말 그대로 super immune, 초월적인 면역을 위해 필요한 영양소들이 다 들어있고요. 마그네슘과 오메가쓰리는 어떤 제품을 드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면역 강화 삼 종 세트에서 추천할 만한 제품들인데요. 베타글루칸은 우리 천연 엔케이셀을 활성화시켜주는데 이게 버섯 균사체에 많은 것들이에요. 어, 이런 버섯 균사체의 활성 성분들이 들어간 게 이뮨 디펜스나 이뮨 서포트라는 제품입니다. 어, 저는 이 제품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프로바이오틱스도 굉장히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저렴한 프로바이오틱스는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고품질의 프로바이오틱스를 권해드리고요. 유산균의 유익물질까지 모두 함유한 포스트바이오틱스 제품을 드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프로폴리스는 그 원산지에 따라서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레드 프로폴리스, 그린 프로폴리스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자, 프로폴리스는 어떤 역할을 하냐? 이 자체가 천연 항생제, 항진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자연 면역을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리고 직접적인 효과를 빨리 느끼실 수도 있고요. 이제 버섯 균사체의 성분들, 베타글루칸, 에피코 같은 것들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자연 면역세포 중에서 정말 중요한 세포가 엔케이셀이라는 거예요.
이 엔케이셀을 활성화시켜서 자연 면역을 강화시켜주는 게 베타글루칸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하죠. 기본적으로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 프리바이오틱스에 포스트바이오틱스까지 들어간 고급 제품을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 장에는 면역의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담당하는 갈트라는 면역기관이 있어요. 유산균을 섭취하시게 되면 이런 면역기관이 활성화가 되고요, 면역 조절 능력이 향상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면역 강화 영양제 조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상세한 복용법과 추천 제품 링크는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